보신 선수는 일본 프로야구 지바 롯데 마린스의 영건 유망주 사사키 로키입니다. 백구십이 센티미터에 구십이 킬로그램의 좋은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고 비공식으로 백육십삼 킬로그램를 던진 적이 있을 정도로 야구 재능이 크다는 평가를 받은 선수죠. 이천십구 년 엔피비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로 뽑히면서 일본 프로야구 무대에 진출했는데요. 영상을 보신 대로 지금까지 간단한 사사키 로키의 설명을 들어보시면 롯데 팬들은 누가 떠오르실 겁니다. 백구십칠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 아주 큰 키에 백오십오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빠른 공을 던지면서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이천십칠 년 일 차 지명으로 부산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한 윤성빈입니다. 사사키 로키와 윤성빈은 두 살의 나이 차이가 있지만 상당히 닮은 부분이 많습니다. 잘생긴 얼굴은 기본이고요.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키를 가지고 있다는 것부터 최고 스피드 백오십 킬로미터 후반을 던진다는 것, 직구, 슬라이더, 포크의 레퍼토리를 갖고 있다는 것까지요. 그리고 둘 다 롯데 구단에 입단을 했고 프로 입단 이후 첫 시즌에는 단 한 차례의 실전 투구 없이 보냈다는 것도 같습니다. 게다가 볼은 빠르지만 투구 메커니즘이 완벽하게 정립되지 않아서 제구력이 완벽하지 않다는 것도 비슷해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현재 시점에서 둘의 입장은 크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사사키 로키는 정규 시즌에서 열한 경기 육십삼 점 일 이닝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칠, 엄청 좋은 성적을 기록했는데 특히 제구력이 안정되면서 가지고 있는 스터프가 더욱 위력을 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구가 되는 파이어볼러의 위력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부러우면 지는 건데 부럽네요. 반면 우리 윤성빈은 여전히 빠른 공을 던지기는 하지만 스트라이크 존에 넣지를 못하는 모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른 것 다 떠나서 올해 이 군에서도 제구가 엉망입니다. 결국 최근 현역으로 군입대를 결정했는데요. 윤성빈의 잠재력은 사사키 로키에 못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좋은 선수로 거듭날 수 있다고 봐요. 롯데는 오프시즌에 들어서 리키 메인홀드라는 투수 코치를 영입했죠. 이천이십이 년 시즌 투수진 총괄을 맡겼는데요. 여기에 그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구단도 아니고 형제 구단인 일본 롯데의 코치진 육성 시스템은 사사키 로키라는 재능을 만들어냈습니다. 좋은 점을 적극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비시즌 동안 우리 코치들을 일본 롯데에 파견해서 코칭법을 배워오게 한다든지 모든 방안을 검토하길 바랍니다. 머지않은 시기에 우리의 윤성빈이 롯데를 대표하는 에이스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습니다. 윤성빈 선수 건강하게 군대 잘 다녀오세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